안녕하세요. 누리다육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 또 누리다육에서 어, 판매를 여는 날인데요. 여러분들 어제 제가 갑자기 어, 번개치듯이 갑자기 제가 판매 영상을 올렸는데요. 만족할 만한 다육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택배를 다 보냈습니다. 제가 그리고 오늘은 또 무엇 팔까 너무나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. 이 묵은둥이라는 게 끝없이 배출되는 게 아닙니다. 절대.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묵은둥이를 엄청 찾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구니 세트도요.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많이 주문을 주시는데요. 제가 항상 그러죠. 어, 자꾸 하다 보면은 질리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어, 또 그게 식상하니까 또 재미가 없으니까 또 구입을 안 하게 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짜투리 다육이로 또 묶어봤습니다. 제가 그랬죠. 다육이는 넘쳐나는데 또 안 팔리다 보면은 저기 처박아 두게 되고, 또 그 유튜브에 또 방송할 애기들만 또 이쁘게 제가 막 가꾸다 보니까 요렇게 지금 애들이 방치 수준으로 변신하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아이들을 근데 제가 또 이쁜 것들만 골라갖고 나래비 나래비 개수 맞춰가지고 또 가격도 저렴이 한번 오늘 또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삼월 팔일 금요일 어, 세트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마 가격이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하고요. 자, 다육이도 아마도 만족할 것 같 다라는 생각을 가져보면서, 자, 삼월 팔일 금요일 한번 여러분들한테 다육이 소개해 볼게요. 일 번 세트입니다. 육만 오천 원짜리 사만 오천 원에 가는데요. 블랙코코, 아이시핑키, 문가디니스, 웨딩, 라비앙 로즈입니다. 자, 라비앙 로즈가 세 개밖에 없어서요. 웨딩하고 이렇게, 그리고 파이브스타도 개수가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요. 자, 요렇게 있습니다. 파이브스타 개수. 그리고 블랙 코코도 여러분들 이거 하나에 얼마짜리인지 알죠? 군생. 이, 이렇게 군생이 오래되다 보니까 군생들이 여기 이거 봐봐요. 막 삐져나오고 싶어서 막 난리죠. 근데 집이 좁아요. 자, 요런 아이들 블랙코코 하나만 해도 군생 삼만 원짜리입니다. 군생들은. 자, 파이브스타 만 이천 원, 만 원, 뭐 에딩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. 라비앙 로즈도 만 사천 원씩 하거든요. 그런데 요렇게 자, 오 종에 요 오 종 세트에 묶어봤습니다. 자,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몇 분만 모실까요? 세 분만 모십니다. 어제 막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달란 분들이 많았는데요. 없어요. 제가 있으면 저도 많이 드리면 좋은데 없습니다. 자, 요런 일 번 세트 세 분만 모실 수 있습니다. 일 번 세트였고요. 자, 이 번 세트 상큼합니다. 상큼해요. 이만큼 이 타미리스가 노숙에서 단련된 애들입니다. 어때요? 피망 들어있고요. 애들 자체가 틀리죠? 이쁘죠? 자, 요런 아이 이 번 세트 샤방샤방 합니다. 자, 삼만 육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데요. 타미리스, 샤몽, 치아와린제, 에이핑크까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요 세트, 요 세트 사 종, 이 번에 사 종 세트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 번 세트였습니다. 이 번 세트. 자, 이 번 세트였고요. 자, 삼 번 세트. 삼 번 세트입니다. 어, 센세이션, 자, 폴라리 화이트, 알사탕, 자, 몽실이 이렇게 해서 자, 사 종 세트입니다. 사 종 세트 요렇게 보시면은 사만 원짜리 삼만 삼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완전 대박이죠. 대박. 요렇게 예쁜 아이들 사 종의 가격은 삼만 삼천 원에 삼 번 세트 드려보겠습니다. 사 번 세트입니다. 사 번 세트. 어, 여러분, 이 문스톤이요, 자연군생인데요. 어, 이 아이가 원래 이만 원짜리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이 못 팔았어요. 이게 자연군생인데, 어, 요런데 이만 원짜리였거든요. 요런 아이 딱 근데 일곱 개 남았어요. 요렇게 뭐 가격 표시가 붙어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진짜 진짜 여기 어, 따그리 따그리 이게 이만 원짜리였어요. 자연군생이라고 먹대 좋죠. 자, 요런 문스턴이 오늘 이 아이템에 끼어 들어갔습니다. 매직잼 골드 정말 풍성하죠. 이렇게 뭐 매직잼 골드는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밥도 많고 이렇게 풍성한 아이는 흔치 않을 거예요. 자, 라울도 따글따글하고 중품 사이즈거든요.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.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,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묵은둥이, 몇 년 묵은둥이 된 라울입니다. 그렇게 해서 사 번 세트 가격을 삼만 이천 원에, 그럼 개당 그냥 만 원도, 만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사 번 세트 드리고 있으니까 아마도 이 아이 여러분들께서 많이 주문을 주실 것 같고요. 자, 죄송한데 요 아이는 받으시면 어, 저면 한번 해주세요. 이런 미인 종류들은 물을 많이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여름에는 이 미인 종류들이요, 너무 통통하면은요 막 후두둑 떨어지거든요. 아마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이를 두 달, 석 달은 굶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잎장 자체가 수분이 쑥 빠져서 지금 아이들이 조금 탱탱한 맛이 없어요. 아마 자, 물 보톡스 맞으면은 정말 통통하고 아주 사이즈도 커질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. 자, 사 번 세트 득템 찬스입니다. 가격은 삼만 이천 원 드려보겠습니다. 오 번 세트.
자, 오 번 세트는 온종라라가 들어있습니다. 제가 이 라라를 좋아해서요. 이 작은 아이들도 열심히 굳히고 있다가 어, 요즘에는 라라가 너무 예뻐서요. 이, 이 아이를 다른 분 이 크기로 옮기려고 준비 중이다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쁜 아이 같이 드리면은 제 마음도 뿌듯할 것 같고 구입하시는 분도 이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오 번 세트에 온종라라를 제가 끼워주면서요. 가격은 아주 저렴히 드려볼게요. 오 번 세트 가격은 만 칠천 원. 자, 티엠도 엄청 묵은둥입니다. 방울복랑금 아주 짱짱합니다. 이 아이들 지금도 보시다시피 쭈글거리죠. 제가 이거는 계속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별도로 저희 이런 아이들 노숙시켰어요. 엄청 짱짱해요. 지금 잎이 막 핑크로 물들어가고 있죠. 그리고 쭈글쭈글해요. 받으시면은 저면 한번 해주세요. 정말 예쁜 아이로 탄생할 것입니다. 제가 금도 잘 드는 아이, 자고 있는 아이로 선별해서 데리고 와서 굳혔던 아이예요. 이거는 뭐 팔고 남은 애들이 아니에요. 더 이쁘게 만들라는 본품이에요. 본품. 본품이면 얼마인지 알죠? 이것만 해도 만 원이에요, 여러분. 그런데 이렇게 오 번 세트 삼 종의 가격을 만 칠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오 번 세트였습니다. 오 번 세트. 자, 육 번 세트. 육 번 세트. 자, 후레쉬 군생입니다. 기본 삼두 군생. 자, 로사 핑크입니다. 그리고 사랑과 전쟁. 자, 요렇게 해서 삼 종 세트 블랙 라인 한번 까만 라인으로 한번 묶어봤는데요. 어때요? 마음에 드십니까? 자, 이런 라인. 자, 요렇게 라인 좋고 환엽이고 일단은 물을 굶긴 상태입니다. 여러분들 받으셔서 물 주셔도 괜찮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자, 육 번 세트 가격을 파격 할인가 이만 원짜리를 만 사천 원 원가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육 번 세트 가격을 만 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칠 번 세트 있는 쪼꼬미 다 모여 있습니다. 있는 쪼꼬미 다 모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파격 할인가로 드려보겠습니다. 근데 이쁘죠? 이렇게 모이니까 진짜 이쁘지 않아요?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진짜로 다 잎이 쪼글쪼글해요. 근데 제가 방송 끝나고 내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물 한번 줄 예정입니다. 살짝 줄 예정이에요. 자, 요렇게 요런 아이들을 여기 보세요. 레드 초콜보 요거 하나에 만 원짜리였어요. 요거 하나에. 근데 물 안 주고 노숙만 시켰더니 요렇게 하엽이 조금 많이 졌어요. <laughs> 요게. 그니까 다육이는 너무 굶긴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에요. 하엽만 많이 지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물 주고 적당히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시죠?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. 자, 칠 번 세트 파격 할인가입니다. 이 쪼꼬미들 가격 조그마하다고 가격이 저렴한 거 절대 아니거든요. 자, 이게 묵은둥이 로잘리나입니다.
자, 로잘리나 버블마 이렇게 요렇게 생겼어도 육천 원짜리 육천 원. 자, 마가렛금, 레드 초코볼, 애플캔디, 피어리스, 몽블랑. 몽블랑 붙여주면 너무 예쁜 거 아시죠? 전부 삼두군생입니다. 요런 아이로 자, 칠 번 세트 칠 종에 오늘 파격하니까 원래 가격이 이만 원인데 지금 이만 칠천 원이면 거의 사십 퍼센트 넘죠. 자, 이 아이 한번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칠 번 세트였습니다. 칠 번 세트는 칠 종이었습니다. 칠 종 가격 이만 칠천 원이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팔 번 세트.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? 자, 요거 요것도 하나 남아서 돌아다니고 있고, 이렇게 이쁜 몰로도, 요렇게 이쁜 몰로도 오두군생도 돌아다니고 있고, 휴밀리스도 돌아다니고 있고, 자, 집 나가서 돌아다니기 일보 직전에 가족을 만들어줬습니다. 요렇게 하나, 둘, 셋, 가족. 우리는 한 가족. 자, 가격 당연히 저렴이 드려야지 가족으로 모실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래서 삼 종 세트의 가격을 팔 번 세트 사만 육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딱 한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. 팔 번 세트였고요. 자, 구 번 세트. 구 번 세트 이쁘죠? 일단 이쁘고 이렇게 군생이고 묵혀놨습니다. 자, 구 번 파이어렌시스 이만 사천 원에 자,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파이어렌시스 가격은 이만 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구 번이었습니다. 어때요? 자, 쌈박하죠? 쌈박하고 이쁘고. 자, 제가 또 말, 말씀 내일 아마 받아보시면은 여러분들, 어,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뭐 찌끄레기 절대 아닙니다. 본품보다 더 아름답다고 표현을 해야 될 정도로 다육이 좋은 다육이들입니다. 오늘 또 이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주신, 주문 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자, 조기 품절된다는 걸 아시죠? 누리만 요렇게 어, 방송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자, 앞서가는 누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봄이 점점 가까워지는데요. 오늘은 꽃샘추위 때문에 그런지 조금 춥죠? 자, 추운 만큼 따뜻한 저녁 식사 하시고요. 음, 누리는 또 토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내일 제가 세팅해 놓은 거 잠깐 보여드릴까요? 내일 누리가 요렇게 이제 지금 방송을 하려고 열심히 세팅 중입니다. 아름답습니까, 여러분? 최선을 다하고 있는 물건들입니다. 이제 시집 가려고 요렇게 자, 중대품 사이즈들이 이렇게 꽃밭에 온돌 봄의 향기처럼 여러분들한테 이 향기가 전해질 것 같은 느낌으로 내일 또 손님 맞이 준비하려고 요렇게 꽃단장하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영상을 미리서 찍지 않습니다. 어, 한 번이라도 더 살피려고 노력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조그만 애들은 밖에 노숙다이에서 준비하고 있는데요.
자, 밖에서 노숙다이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내일이 오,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간다 해서 입장 얇은 애들은 제가 어, 안으로 들였어요. 그래서 조그만 아이들은 영상에 못 담아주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내일 이제 일곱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을 찾아간다는 걸. 그리고 오호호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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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헤라를 엄청 찾는 사람이 많아요. 자, 내일 헤라 대박입니다. 대박. 아, 기다리셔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대박이죠. 자, 이렇게 이쁜 어, 아이들 양진도 요즘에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어, 가져온 지 꽤 됐는데 이제 제법 빨갛게 물들어가서요. 내일 이제 제가 소개할 건데요. 내일도 저렴하고 요렇게 예쁜 아이들 열심히 마지막 제가 영상 찍을 때 일 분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잘 다듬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쁜 다육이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진짜 영상 끝내겠습니다. 주문들 많이 주세요. 고맙습니다.